안녕하세요. 단지네 그린하우스입니다. 바람이 제법 불죠. 어, 어젯밤에도 비가 와서 뭐, 저 뭐고 날씨가 지금 굉장히 온도가 이제 내려갈 것 같아요. 이제 완전한 월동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이렇게 이제 정리해 봅니다. 온실 안으로 넣으려고, 어, 온실에 저쪽에 넣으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제 국화가 한창 피우고 있네요. 지금은. 어, 저녁에 비가 와서 좀 더 살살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몇 개는 넣고, 날씨가 추우니까 이렇게 축축 처져요. 어, 지금 성화, 청화쑥부쟁이가 제일 한창 지금 피고 있네요. 예쁘게. 그래서 지금 밖에 있으면 좋지만은, 어, 갑자기 또 후룩 추워질까봐 제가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랑초 넣으려고 제가 이렇게 이제 지저분한 거 주위에 이렇게 닦고, 닦아서 이제 좀 먼지 털고, 이거는 이 층으로 갈 거라서 반드시 얘들은, 어, 방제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안에 들이면은 이게 벌레가 많이 생기거든요. 따뜻해서. 이래서 꼭 이렇게 깍지벌레랑 이렇게, 어, 이엠 활성액이랑 이렇게 해줘야 된답니다. 해주고, 아, 요거는 그락실리아. 아, 쓰러질 것 같네. 지지대로 세워줘야 되겠어요. 요건 너무 연약해 가지고 잘 견딜지 모르겠네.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되겠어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이 층으로 올리겠습니다. 너무 무거워 가지고 이거 머리 이고 이거 올려야 되겠어요. 혼자서 올리려니까 허리 다 푸고 팔 다 푸고 해서, 와, 이게 될지. 텅텅 비었던 이 층에 이제 요만큼 옮겼어요. 사랑초만 대충 옮기고, 어, 제라늄은 살아남은 게 몇 개 없어 가지고 저기 창틀에 이렇게 옮기고, 하, 제라늄이 여름에 모두 갔어요. 가가지고 삽목한 아이들이랑 지금 그 뼈라는 이제 새순들이 나오고 있어요. 어, 요것도 이제 몇 개만 리갈만 살아가 있어요. 리갈 새로 구입한 것도 모두 보내고 이제. 그리고 여기는 밑에는 삽목한 아이들 몇 아이들 있고, 요 이제, 어, 시월 달에 삽목한 아이들 몇, 몇 개 살아가 있고, 사랑초는 이 층으로 모두 옮겨왔습니다. 이렇게, 어, 보이에나는 밑에 있고, 아, 그락실리아 역시 밑에 있을 때는 꽃을 제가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근데 아, 색감이 너무 이쁜데 이거를, 아, 너무 예쁜데 지금 이게 다 표현이 안 되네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랑초 지금은 제일 좋은 자리에 방제해서 올리고, 음, 세작 베고니아 몇 개만 이제 세 화분 되었거든요. 세 개, 한, 한 개 갖고 세 개 늘렸어요. 그리고 산미구엘라랑 이렇게, 이거는 뭐 산미구엘라는 너무 잘 자라는데 밑에서도 꽃이 언제 피었네요. 저는 보지도 못했는데. 그리고 여름 내 소강 상태로 보이더니만 이제 잎이 나오네요. 이거 카노사, 카노사 진짜 오래됐거든요. 근데 요렇게 <laughs> 나오니까 무슨 고목나무에 무슨 뭐더라? 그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그거에 이거 싹 나온 것처럼, 어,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몇 년 키웠더니만 너무 귀엽죠? 어, 요렇게 이 층에 몇 개 올려보았습니다. 아직 밑에는 온실 들어갈까 아직 정리도 못하고, 꽃기린도 추워가지고 내 가더라고요. 그래서 꽃기린이랑 목기린, 목기린은 제가 모두 잘랐어요. 이렇게 잘라가지고 삽목했어요. 그리고 향기가 좋아가지고, 어, 고산의 여인 요거 하나 올리고, 어, 이 층에 다 못 올리겠더라고요. 너무 힘들어가 지금 이것만 해도 너무 힘들어요. <laughs> 요렇게 목기린은 삽목해 놓고, 그리고 목사랑초 거의 다 보내고, 이거, 어, 어, 요거 하나만 겨우 살아가지고 지금 이 층에 이것도 못 내미지만 올렸어요. 이렇게. <laughs> 그리고 거의 저거 갔어요. 전부, 전부 가고. 아휴, 이 층에 이거 정리하는데도 오늘 오전 내에 시간이 오전 다 갔습니다. 이제 벌써 오후 시간 돼가지고 제가, 아, 출근도 해야 되네요. 아휴, 겨우겨우 요거, 요거 정리했습니다. 오늘. 이제 밑에 온실은 바로 앞이니까 거기 넣고 지금 이것만 우선에 정리하고 했습니다. 오늘 온실 정리 여기에서 마쳐야 되겠어요. 아, 한 번에 이 층, 일 층 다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지금 아휴, 이 막 엄청 늦어졌네요, 시간이. 아, 이만큼 오늘 정리했습니다. 아, 몇 개 더 넣어야 되지만은 이만큼 정리한 것만 해도 한 삼분의 이 정도는 정리한 것 같아요. 이 층 온, 저 뭐고 베란다랑 여기랑. 아, 이거 정리하는데도 꽃을 진짜 고마 키우고 싶은 생각이 막 간절합니다. 근데 또 이쁘게 이렇게 꽃 피는 거 보면 예뻐가지고 또 키우고 또 키우고 삽목도 또 하고 이렇게 하는데, 아, 이거 언제까지 제가 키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또 이 이쁘게 피는 꽃을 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냥 방치할 수 없어서 또 다시 또 이렇게 온실에 들여봅니다. 아, 키우기 쉬운 것만 키운다 해도 자꾸 이렇게 삽목하고 많아지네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월동준비, 온실정리, 또 이 층 베란다 사랑초 옮기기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다음에, 다음 영상에 또 뵐게요. 요즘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